모두 안녕, 이수?
아빠입니다.
네, 이번에 할 것은 브롤스타즈 피규어 2 열어볼 겁니다. 랜덤이고요. 문구점에서 두 개가 있었어요.
제가 얻고 싶은 건 불사조 크로우입니다.
그런데 제가 두 개를 만져봤는데
네, 한 개는 요 바위 같았어요. 근데 제가 이거 들고 있는 이것은
불사조 크로우 같습니다.
자, 아직 확실하진 않죠?
네.
하지만 여기 구멍으로 색깔도 봐서는 <laughs> 노란색 팔이 지금 보이시죠?
어디 봅시다. 네, 뭔가 노란색 뭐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.
네, 그러면 열어보겠습니다.
네.
됐어요?
그러면 먼저 카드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. 와우! 먼저 스파이크 전설의 brawler죠. 쉘리 기본 brawler입니다. 아주 빛나네요. 프랭크 영웅 brawler입니다. Brawler. 이렇게 세 카드가 나왔고,
이제 떼겠습니다. 하나, 둘, 나와! 와우!
<laughs>
어? 와우. 근데 여기 살짝 묻긴 했고,
네.
여기서 살짝 삐져나오긴 했지만, 여기.
어디 봅시다. 조금 그렇네요. 어허.
그래도 아주 멋진 불사조 크로우가 나왔어요.
<laughs> 진짜로 예상했던 것처럼 불사조 크로우를 얻었습니다.
브롤에서도 얻고 싶습니다. 요걸 뽑고 게임에서 상자를 열었는데 크로우가 나오는 겁니다.
네. <laughs> 네.
상점에 불사조 크로우가 떠서 사는 겁니다. 할인을 해서. 멋있죠?
네, 멋있네요. 뭐 이러니까 공룡 같습니다.
두 개의 전설 브롤러.
자, 그러면
너무 기분이 좋습니다.
기분 좋은 <laughs> 그럼 안녕.
이수입니다. 모두 안녕! 이수?
아빠였습니다.
모두 안녕! 불의사조라고 하고 있네요. 불의사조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을 꼭 눌러주시고요. 그리고 우린 다음에도 또 뵙겠습니다. 모두 안녕!
안녕.
오, 모습 좋았어!
보석.
좋은 시작이야. 좋았어.
그러면 또 이걸 하나씩 하나씩 까겠어요. 멜프님 뭐 보석 좋아?
엘프리모 계속 나오네. 제발. 네, 팽이도 나오고, 모티스, 티켓, 네, 또 갈게요.
너무 빨리 까는 건 아닙니까? 음. 뭔가 좀 나와야 되는데.
와, 제발, 새로운.